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또 늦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테슬라 종목 분석과 또 시장 분석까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또 장 개장한 지 저녁 10시 반에 개장한 지 1시간 반 정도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445달러 정도 움직이고 있고요. 0.38% 약보합권 움직임입니다. 일단 십자형 도찌 모양에서 매수와 매도 상당히 팽팽한 움직임인데요. 일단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 10월 23일 날 3분기 실적 발표 추정치가 이제 진행되게 됩니다. 그 시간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눈치 보기 장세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앞에 있는 10월 2일 날 470.75달러라고 하는 이 가격을 지금 단숨에 넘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현재 흐름만 보더라도 테슬라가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이미 정배열에서 확장 구간으로 지금 접어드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금방이라도 지금 이 470불을 단숨에 돌파할 수 있다. 또한 마찬가지로 좀 큰 그림에서 목표치를 보시게 되면 이미 2024년도 4월 달에 138불이라고 하는 가격을 찍고 나서 488불까지 뭐 한 200% 가까운 수익률인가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254% 정도 나옵니다. 고점 대비, 저점 대비해서 한 254%까지 수익률이 나왔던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을 또 깊이 받게 되죠. 그래서 200불까지 좀 떨어졌다가 다시금 또 445불까지 여기서 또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100% 정도 단기간에 한 6개월 정도 만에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 목표치라는 걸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 현재 여기서부터 올라갔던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조정받았던 자리, 그리고서 다시 지금 이쁘게 예쁘게 예쁘게 상승하는 과정이 상승 N자형 파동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위에 목표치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는 첫 번째 이 상승 파동이 중요한데요. 이 상승한 길이만큼 이 현재 이어지고 있는 상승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여기 남은 구역이 여기 조금 이 부분을 잘라서 붙이면 <laughs> 이만큼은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거를 제가 그냥 그림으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목표 수치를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잠시 보여드릴까요? 주봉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상승 N자형 파동에서 목표치까지 분석하는 데 있어서 요 위쪽에 보이시는 여기가 <laughs> 목표치입니다. 근데 살짝 가려져 있죠. 뭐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지금 기본적으로 많이들 진행하고 있으면서 목표치를 좀 말씀드리면 괜히 여러분들이 괜히 여기까지 무작정 들고 가실까봐 좀 제가 살짝 가려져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뭐 살짝 보이시는 분들 <laughs> 보여버렸네요. 자, 560불까지 여러분들이 좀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거기까지 그냥 가만히만 들고 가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간중간마다 좀 변동성은 있을 겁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월 23일 날 실적 발표가 좀 있을 거고요. 또 현재 최근에 있었던 모델 Y에 대해서, 테슬라의 자율주행차 모델 Y에 대해서 저가형이 모델이 좀 공개가 됐는데 일단 좀 반응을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 실적 발표도 이제 조만간 있는 것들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도 테슬라라고 하는 기업 자체가 흔들림 없이 잘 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일론 머스크도 지금 트럼프하고의 관계가 그렇게 또 나쁘다게 볼 수가 없죠. 둘의 관계가 항상 뭐 삐끗거리다가도 다시금 트럼프 성격상 또 한 번에 다시 친구가 되고, 자, 그런 것들만 봤을 때도 이 주가의 흐름이 항상 그런 얘기들로 인해서 흔들리긴 하지만 결국에는 갈 길을 가고 또 하락할 때는 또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상승 N자형의 파동이라든지 이 테슬라의 전망치를 보더라도 우리가 상승 쪽으로 목표를 보는 게 좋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좀 단기 매매보다는 장기 매매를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좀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일단은 제가 <laughs> 여러분들 이제 구독자가 한 2만 6천 명 정도만 좀 모이게 되면 30만 구독자를 달성하게 되는데, 30만을 달성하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방송도 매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뭐 많은 국내 주식 주간에도 업무가 좀 많다 보니까 야간까지 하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이라든지 뭐 반응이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면 제가 야간에라도 일주일에 뭐 최소 두세 번이라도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면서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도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분봉에서 또 어떻게 잡는지, 또 일간에서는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더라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실시간으로 좀 짚어드리기도 할 거고요. 또 우리가 또 해외 선물 같은 경우도 실시간으로 나스닥이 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지수 전망이라든지 뭐 트럼프가 장중에 또 어떤 말들을 하는지 이렇게 좀 하나하나 좀 짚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지금 잠깐 보여드리는 만큼 짚고 넘어가면 현재는 보합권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장이 개장한 이후에 빠르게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적으로 보이다가 그래도 역시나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굉장히 탄력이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저점 매수세가 빠르게 좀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 때문에라도 지금 현재 테슬라라든지 전반적으로 현재 종목별로 움직이는 것을 봤을 때도 뭐 크게 밀리는 종목들이 특이하게 좀 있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양호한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또 이런 해외 선물 지수라든지 뭐 원자재 이런 것들도 또 다 짚어드릴 거긴 한데 일단은 우리가 오늘 보는 종목은 테슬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테슬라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목표치는 560불 정도까지 열어놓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중간마다 좀 저항받는 자리라든지 그런 것들은 분명히 또 있긴 합니다. 앞에 있었던 488불이라고 하는 자리를 또 일단 넘어서야 되기도 하고, 제일 먼저 넘어서야 되는 거는 우리가 470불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일단 470불은 우리가 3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470불은 가뿐히 넘어서면서 지금 현재 실적 살짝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일단 이번 3분기 실적 발표까지는 좋은 흐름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연말에 4분기 실적에서는 살짝 전분기 대비해서 소폭 좀 줄어드는 감은 있지만, 우리가 25년도 이상 26년도까지를 미래 본다라고 하면 주가는 벌써 이 26년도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연말까지 나오는 4분기 실적까지는 크게 여러분들이 상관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3분기가 좋은 흐름이고 이 4분기에 살짝 뭐 그렇게 좀 줄어든다고 해도 4분기에 분명한 것은 다시 크게 성장 가능성과 이미 그런 것들이 수치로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거를 재무 차트로 좀 또 보여드리게 되면 여러 가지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이 테슬라라고 하는 기업에서 매출 증가율이 일단은 2분기 때 좀 안 좋았던 흐름이 있었습니다. 1분기와 2분기 때 좀 떨어지는 흐름이 있었는데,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매출이 좀 떨어질 때 주가가 그러면 그 전보다 주가가 더 밑에 있어야 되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해도에서 맞아 떨어지는데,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 저점보다 계속해서 위쪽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다음 실적이 벌써 확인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먼저 선반영돼서 미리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3분기와 4분기의 실적이 조금씩 더 증가하고 있는 흐름에서 4분기의 실적이 살짝 안 꺾인다고 해도 26년도 실적이 다시 치고 올라갈 것이 벌써 전망이 끝났기 때문에라도 우리는 이 488불 이상을 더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무 차트랑 뭐 기본적인 분석을 좀 해드리긴 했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실시간 대응이죠. 자, 오늘도 크게 변동성이 뭐 크게 나타나진 않지만 언제든지 실적 발표와 함께 급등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테슬라가 급등하게 되면 일단 우리나라 국내 증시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최근의 흐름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2차 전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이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다 전반적으로 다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2차 전지, 국내 시장에서의 2차 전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테슬라도 지금 굉장히 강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할 것이라고 보는 거는 2차 전지가 강하게 가는 이유가 뭔가요? 이 전기차의 판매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전기차가 판매가 증가한 만큼 이 테슬라의 실적이 좋게 나오는 것이고, 이게 다 전반적으로 순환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 국내 기업에서 국내 뭐 삼성 SDI라든지 포스코 퓨처엠 같은 기업들이 기본적으로 이 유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생산, 해외 시설의 생산 시설을 다 증가시켰습니다. 증설을 했는데 그게 다 이런 것들이 다 계속해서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죠. 2차 전지가 다시금 좋아지고 전기차가 많이 판매되는 만큼 배터리 생산이 더 많아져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다 이렇게 순환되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강하게 가고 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신고가를 바라보고 있고, 지금 현재 첫 번째 진입 목표치는 470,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 488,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가 이 최종 목표치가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상승 N자형 파동이 완성되는 목표치에서는 저항을 받고 또 다시 조정을 받을 텐데, 그 조정을 또 어느 정도에서 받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새로운 파동이 열리게 되니까요. 그런 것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좀 여러분들이 해외 주식 하시는데 좀 많은 정보라든지 또 이렇게 분석하는 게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더라도 현재 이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최근에도 테슬라가 이 매수 신호가 한 4차례, 5차례 정도 나오고 있죠. 자, 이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는 고점에서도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는 매수 신호들 때문에라도 주가가 급등을 지금 현재 초 앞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이 각각의 신호들은 이 엄청난 거래 대금이 동반되는 이 매수 주체들에 따라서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도 세력이라든지 주포 이런 것들을 국내 시장과 여러분들께 연결시켜서 좀 쉽게 말씀드리면, 돈의 흐름에 따라서 그 돈의 흐름이 들어올 때 매수를 하고 돈의 흐름이 빠져나갈 때 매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전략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좋은 수익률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기 어려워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좀 알려드리고는 있는데, 문제는 다만 영상을 좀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대응이 늦어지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이제 고민을 좀 하다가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방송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빠르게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 늦은 시간에라도 여러분들이 다 가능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알려드리기도 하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셔야 되는 종목들까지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연락처를 잠깐 띄워드릴까요?
010-6289-4488번. 자, 이곳으로 여러분 테슬라 종목명 그대로 테슬라라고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로 저한테 하나씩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늦은 시간에도 아니면 다음날까지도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하겠습니다. 테슬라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제가 구독자님들이라고 개인 연락처에 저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매수매도 타점을 단체 문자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고, 좀 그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 매수매도 타점 전략들을 다 문자 내용에 있을 거니까요. 훨씬 그전보다 여러분들이 매매하셨던 것들 그전보다 훨씬 좀 쉽게 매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쉽게 어떨 때 사고, 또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사고, 매도 신호 나오면 팔고, 이렇게 중장기적으로도 계속해서 가져갈 수도 있고요. 분봉 타점에서도 빠르게 타점을 잡아서 진행해 드릴 거기 때문에 하나도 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다만 좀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돈 드는 건 아닌지 유료는 아닌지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 그런 거 절대 하나도 없고요. 제가 뭐 대가성을 바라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굳이 해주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정도라고 말씀드릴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뭐 도움드리는 데는 힘이 좀 낼 수가 있고 보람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그래도 많이 눌리면 눌릴수록 제가 기분이 많이 좋아지니까요. 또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셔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 30만이 달성되면 여러분들의 성원이 어느 정도인지 따라서 실시간으로 라이브도 좀 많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 지금도 해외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는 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혼자 잘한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무료로 퍼주려고 하냐 이렇게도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쨌든 주식시장이 지금 현재 15년째 있는데 많은 분들을 겪었습니다. 저 또한. 근데 그 중에 어쨌든 저도 10년이라는 세월은 손실만 좀 봤었습니다. 손실을 좀 많이 봤는데 저는 어쨌든 손실보다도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최근 5년 정도 돼서 수익을 좀 그래도 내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수익 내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많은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뭐 만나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유튜브 영상처럼 저에게도 좀 도움되는 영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배울 것도 좀 많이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어쨌든 지금 현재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어쨌든 제가 많은 시간 좀 겪어보니까 이게 혼자 한다라는 게 굉장히 힘들고 외롭고 시간이 너무나도 많이 걸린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도 최대한 좀 어느 정도 시간을 줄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저도 좀 도움을 받은 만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좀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좀 개인 연락처도 이렇게 띄워드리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게 있으면 또 저라는 사람한테 뭐 얻어갈 거라든지 배울 거라도 있다라고 생각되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들 뭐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천천히 확인을 하겠지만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또 알려드릴 거 알려드리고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도 이제 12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늦은 시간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계속 말을 좀 더듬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언제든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또 내일 또 장중 대응도 해야 되고 국내 시장도 계속해서 이어나갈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 또 내일도 연락 주시는 분들은 뭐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까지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안내해 도와달라고 하면 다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